자, 어우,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제가 블루 YT 블루루비입니다. 오늘 제가 Anger of Stick 포라는 플레이스토어 게임 한, 한 십사 위였나 십오 위였나 몇 위였는지 까먹, 한 육 위 정도 됐었나? 이 게임 한번 리뷰해보는데요. Anger of Stick이라는 게임을 아, 지금 바로 깔아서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이게 어떤 게임인지 모르겠어요. 알피지 게임 같은 건가요? 일단 한번 보죠. 아하, 때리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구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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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파란색 계속 누르래요. 아, 이런 게임이네요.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이렇게 때릴 수가 있고. 일단 일부터 배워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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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이런 키움 게임인가 보네요. 오케이, 다 리뷰 됐어요. 리뷰 된 겁니다. 이렇게 참가할 수 있는 그런 건가 보네요. 움직일 수도 있고 이렇게 때릴 수도 있고. 어, 근데 이 영상 찍는 앱 치고는 되게 잘 있네요. 근데 렉이 많이 걸리던데 영, 렉이 안 걸리네요. 어, 이거 뭐 어떻게 하더라? 죽니? 죽을까? 안 죽었네. 뭐 생각보다 재밌네요. 아, 와이파이 게임 아니면 이게 재밌게 버스 같은 데서나 뭐 학교 쉬는 시간 같은 데 이렇게 할 때 할 만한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저리 가. 난 간다. 모두를 다 해치울 거야. 후, 하, 후, 차, 차, 타, 타, 타. 공격. 흐아, 하, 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타. 하, 하, 하. 너희 절, 절대 나를 이길 수 없어. 후, 차, 타. 아, 내 생각보다 재밌네요, 이거. 버그판 같은 거 안 다운받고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아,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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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거 보자. 아, 짤치기, 하하. 점프, 하, 차, 차, 차. 더블 점프. 그래서 이렇게 피해서, 하, 타, 차, 타, 차, 초, 차, 차. 찾아봐, 한번 걸리지?
이게, 이게, 이게 점프인가 보네요. 자, 빨리 와. 오, 돈이다. 뭐니뭐니 다음 스테이지가 오픈되었어요. 어, 야, 이거 재밌네. 어, 약 한 십 분 정도 찍고 장시간이 것 같아요. 그래서 찍고 어려요. 그래서 아주 좋아요. 빨리. 이제 필살기가 생겼어요. 필살기. 지금 이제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 오, 이런, 이런, 오, 재밌는 거 말고 로드 산타가 자동 게임도 할 수 있네요. 오, 좋아요, 이렇게. 노가, 약간 노가다 게임인데, 노가다 알피지 게임이네. 네, 상당히 재밌어요. 개그맨 주원처럼, 아, 아빠. 야, 일로 와. 아, 가라. 어, 안에 사람 없다. 우와. 점프, 점프. 그, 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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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헛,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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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됐어. 아, 근데 죽으면 쉽네요. 돈으로 케이크를 살 수 있어요. 이제 이거를 이제 재밌게 영상을 이제 자주 이렇게 찍을 수 있겠네요. 멀티만 되면 이렇게 애들이랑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영상을 이제 끝내겠습니다.